지난 한 10년 정부가 이 저출산 관련해서 쏟아부은 예산이 200조가 넘습니다. 그런데 작년 12월 합계 출산율이 1.26명이에요. OECD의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작년 9월에 저희가 광산의 58개 연합조직들을 전부 모아서 아이키우기좋은마을 광산운동본부를 발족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민관 거버넌스형인데요. 운동본부가 교육, 육아, 안전 이런 환경을 만들자. 또 아동 친화적인 일자리까지 만들자. 그렇게 해서 지역 차원의 저출산 극복을 위한 것들을 우리가 시도해보자 이렇게 한 거였고요. 그게 이제 작년 11월부터는 광선형 마더박스 신생아 전체 490명에게 잼잼꾸러미가 나갔습니다. 또 복지 사각지대죠. 병원에 입원한 아이들의 간병을 어떻게 할 거냐, 일하는 엄마들의 경우. 그래서 이 병원 아동 보호사라고 하는 새로운 직업을 만들고 그분들 한 30여 명이 지금 광산의 아동병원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고요. 올해는 이제 맘쓰리 센터가 이제 착공이 될 거예요. 이거는 공공보육시설의 거점 역할을 할 겁니다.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작년에 국비를 확보했습니다. 네. 미국의 정치학자죠. 그레고리 핸더슨 씨가 한국 정치를 소용돌이 정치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 얘기는 한국이 대단히 중앙 집중적이고 관료 체계에 포획되어 있는 곳이다, 이제 이런 의미거든요. 근데 독일은 중앙보다는 지방이 더 힘이 셌고요. 관료보다는 시민들의 다양한 결사체들이 활발한 그런 사회였습니다. 우리나라로부터 한 8,000km 떨어져 있죠. 그 거리만큼이나 독일 정치와 한국 정치 차이가 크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요. 아무래도 중앙 집권적인 것은 권위주의와 친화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사실 박근혜 정부와 같은 그런 괴물이 나타날 수 있는 이제 그런 것이죠. 저는 이제 제2의 민주화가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그것이 지방자치고 또 지방정치의 혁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즉 시민과 더 가까운 민주주의를 만들어야 한다. 그래야 복지도 삶의 질도 선진국 수준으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